어이구.
이제 나는 서른 살이니까.
자, 타이밍 잡고 있죠?
왜 서른 살을 강조를 해?
어?
왜 서른 살을 광, 강조를 해?
이제 돈을 열심히 벌어야 되는 나이고 이제 나의 미래, 나의 인생을 내가 이제 개척해 나가야 하니까.
응.
아.
원래 이제 나도 이제 서른 살이 이제 됐, 됐고 이제 독립적으로 이제 열심히 이제 인생을 혼자서 살아가야 돼.
어, 나, 어, 일단, 어, 일단.
이제 인생을 혼자서 살아가야 돼. 운전도 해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모든 걸 체험을 해볼 거야.
어, 해볼 거야.
내가 너무 가수 생활하면서 못 해본 게 너무 많아. 응? 이렇게 된 거 얘기할게.
뭘?
독립할게. 독립할게.
아, 어떻게 웃으셔?
웃기네.